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장진호 법사입니다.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소띠 여자이신 분들인데요. 음력으로는 윤 2월달입니다. 이제 2월달이 두 번째고 양력으로는 4월달, 4월달인데 우리 소띠 여자이신 분들 가족 간의 불화가 좀 보여요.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거 가지고 큰 싸움이 난다, 요렇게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말 한마디의 실수, 행동 하나의 실수로 굉장히 큰 싸움으로 번져서 오랜 시간 속앓이를 해야 되고 스트레스를 받으신다, 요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소띠 여자이신 분들은 양력으로 4월달, 음력으로는 윤 2월달 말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두 마디 이제 입 바른 소리 하실 것을 그냥 침묵을 지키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후배나 지인이나 누군가 가족이나 누군가를 위해서 걱정된다, 아니면 좀 모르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알려준다, 조언을 해준다, 위로를 해준다 라고 나간 말이 전혀 뜻밖의 상황으로 변질이 돼가지고 내 탓으로 들어오고 너나 잘 살아, 너나 잘해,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소띠 여자이신 분들은 말 조심하셔라, 단어 선택을 잘 하셔야 되겠다, 요렇게만 참고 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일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이쪽으로는 굉장히 좋은 달입니다. 좋은 소식 들려오고 승진을 기다리고 계시거나 합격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불안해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나도 모르게 나가는 습관처럼 나가는 이 말 한마디로 인해서 굉장히 큰 티각이 불러일으켜지는 게 보여지니까요. 요거 하나만 참고하셔가지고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입 조심하셔서 말 조심하셔서 기분 좋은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